농촌마을 어르신들이 소일거리 삼아서 볏짚으로 공예품을 만들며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솜씨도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성낙위 기자가 소개합니다.
4명의 어르신들이 오전부터 마을의 사랑방에 모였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며 볏짚을 다듬고 새끼를 꼬는 모습이 정겹습니다. 볏짚 하나하나 올곧게 엮어내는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화토치고 뭐 이라고 했지만도 지금은 이제 우리 그 짚풀공예 여기에 이제 그 우리가 저 취미를 가지고 해가지고 그 작품을 만들면은 한 두세 시간은 잠깐 이제 넘어가고 이래 저 시간 보내는데 좋아요.
예, 친구들하고 자주 모이니까 유대관계도 좋아지고 또 뭐 건강에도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청송문화원 짚풀문화보존회 회원들로 자연스럽게 모여 여가를 즐기며 집공예품을 만들어 온 지 벌써 10년째입니다. 칠첩 그릇과 망태기, 주전자, 맷방석, 멍석 등 집공예품에서 지게 같은 농경생활 소품에 이르기까지 작품도 다양합니다. 어르신들의 집공예 솜씨가 아주 뛰어나서 각종 행사 때 작품 전시회를 여는 등 실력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작품성이 아름아름 알려지면서 집공예품을 찾는 사람도 부쩍 늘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농사짓는 짚을 이용하거나 야생풀인 부두를 이용해 재료비가 들지 않아 소일거리로 그만이지만 배우려는 사람이 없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만들어 보면 좋은데 젊은 사람들이 배울 사람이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제가 힘이 되면 나가서라도 더 가르쳐 주고 싶습니다.
농촌에서 짚풀공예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어르신들, 여가를 쪼개 전통 문화를 되살리고 건강은 물론 솜씨까지 뽐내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성낙입니다.